하고 대뇌와 연수와 같이 서, 상호 교류를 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호흡 근육을 움직이는 것 같다. 불수의근, 불수의근한테 맡, 맡겨놓으면 계속 찌그러졌던 이 몸뚱어리를 바깥으로 밀어내려면 우리는 어떤 근육을 사용해야 됩니까? 그 수의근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어요? 네, 이, 뭐 이런 대목을 올 때마다 내가 우클우클 하는 이유가 그 오묘함을 깨달아 넘어갈 때, 아, 이 석가모니가 부처님이 왜 호흡을 하라고 했는지를 막 그냥 저리 오는 거야. 어? 오직 호흡만이 인간을 원래대로 돌릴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이게 지금 과학적으로 내가 설명을 하는 것이고. 자, 뭐, 일단 오늘은 과학자 여러분한테 드리는 법문이니까. 그러면, 이 불수의근을 움직이는, 이 신경을 움직이는 뇌는 어디에 있으며, 수의근을, 수의근을 움직이는 뇌는 어디에 있는가? 난 과학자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내 머리에서 벌어지는 현상을 보면, 수의근을, 불수의근을 움직이는 근육은 연수에 있어서 움직이는 것 같고, 수의근을 움직이는 신경은 대뇌에 있는 것 같다. 하고 대뇌와 연수와 같이 서, 상호 교류를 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호흡 근육을 움직이는 것 같다. 하는 게 나의 깨달음이야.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제 과학자 여러분이 판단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 줄기 내에 연수, 연수 위에 중간 내에서 연수 안에는 피 속에 들어있는 혈액, 혈액 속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의 양과 산소의 양을 감지하는 센서 기능이 연수에, 연수하고 이 대, 대동맥하고 연결돼 가지고 센서가 부착되어 있는 걸 내가 판단을 하는데, 그러니까 피 속에 그 수용체, 화학 수용체라는 거죠. 그걸 화학 수용체의 농도에 따라서 감지를 해서 호흡을 빨리 하고 약, 약하게 하고 더 강하게 뛰게 하고 하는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그 기능을 조절하는 기능이 연수에 있다고 내가 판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산소가 부족해서 만약 운동을 해야 되는데 막 우리가 갑자기 뭐 달리기를 하기라고 했으면 운동을 할 때는 더 많은 양의 산소가 필요하니까 이때는 수의근이 따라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거를 움직이는 머리의 뇌는 어디에 있을까를 보니 운동, 운동 근육을 움직이는 대뇌에 붙어 있다. 대뇌에서 이것을 조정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게 나 판단이야. 자, 그러면 찌그러져 있는 이 몸뚱어리를, 흉부를 바깥으로 이렇게 펴내려고 할 때 부득불 우리는 호흡 근육을 사용해서 바깥으로 펴, 어, 펼쳐야 되는데 죽었던 걸 살려야 되는데 이때 움직이는, 이때 이, 이것을 컨트롤하는 뇌가 대뇌에 있다는 얘기예요. 대뇌. 대뇌에서 죽어버린 이 근육을 예를 들어서 단전을 살린다고 보자고. 단전을. 단전을 살리려고 할 때 여기 죽어있는 이 단전을 어념을 둬서 이것을 단전 호흡을 하려고 의도를 했다. 그럼 이때는 어떤 신경이 움직였다는 얘기예요? 대뇌에서 움직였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불수의근하고 관련 없이 수의근을 통해서 얘를, 단전을 열으려고 했다는 얘기, 이 말이잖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여는 단전은, 단전을 연다 이 말은 수의근으로 움직이는 근육은 절대 단전을 열는 것이 아니에요. 불수의근으로 단전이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어념을 둬서, 단전에 어념을 둬가지고 호흡 수행을 했다. 물론 여기를 어념을 두면 이쪽이 풀리고 작동을 하겠지. 왜? 수의근이니까. 근육을 움직이려고 얘가 작동을 지시를 보냈으니까. 그러나 수의근으로 움직여서는 안 돼요. 수의근은 불수의근이 움직일 수 있도록 찌그러진 것을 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수의근이 불수의근이 작동할 수 있도록 찌그러진 걸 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수의근이란 말이에요. 자, 내려보자면 자동으로 움직이는 연수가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자꾸 면적이 줄어들어오니까 이거를 피해야 된다. 이거 피는 신경은 대뇌에 있다는 거예요. 대뇌. 해서 수행자들이, 수행자들이, 이제 또 이제 과학자에서 수행자가 나옵니다. 수행자들이 단전을 연다고 어념을 둘 때는 수의근으로 움직입니다. 그 수의근을 컨트롤은 대뇌에서 한다. 그러면 전체 굳어 있는 걸 다 릴렉스를 시켜놓고, 즉 수의근으로 이완을 확, 확장시켜 놓고 나면 이때 불수의근이 움직입니다.
불수의근이 연수에서 이렇게 불수의근이 움직이면 나의 의지하고는 관련 없이 가만 고요히 바라보고 있으면 불수의근이 움직이는 것이 포착을 합니다. 사람들은 불수의근이 움직이는 호흡 근육을 간파를 못합니다. 감지를. 감지할 수 있는 방법은 잠자면 불수의근이 움직이는 걸 느낍니다. 근데 이미 그때는 잠들었기 때문에 기억이 없습니다. 그래서 불수의근이 움직이는 것을 간파를 못해요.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이 말이에요. 근데 언제 알아차리는가? 최고조로 몸이 릴렉스 된 상태에서 중력과 기타 여러 가지 환경 요인으로 인해서 굳어버린 이 흉부를 끝, 최고조로 릴렉스 시켜놓은 상태에서 의식을 고요하게 몰고 가면 이때 불수의근이 움직인 것을 포착이 됩니다. 이걸 불교 용어로는 삼매된다고 하는 겁니다. 삼매 경지에 딱 도달하면 불수의근이 움직이는 것을 포착을 합니다. 누가? 자신이. 이거를, 이거를 내가 깨달는 순간, 이 그, 그곳이, 그 자리가 그런 형국으로 몰고 가야 오랫동안 그렇게 유지가 돼 그것이 바로 삼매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얼마나 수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움직이기 시작할 때 계속 그 불수의근을 포착을 하려고, 알아차리려고 계속 그 속을 가라고 있으면 열 시간이든 스무 시간이든 시간이 흘러도 흘러간 줄 모릅니다. 오마하게 흐르는, 움직이는 그 불수의근에 포착되는 순간 이때부터 도는, 평화의 길은, 문은 시작됩니다. 이때가, 이때가 능엄경에서 말하는 도태도가 그려지는 시작점입니다. 도교에서 말하는 시월 희태가, 즉 부처님을 배우는 단계입니다. 이게. 이걸 오랫동안 끌고 가면 늦게는 여기까지 신경이 다 살면 이제는 더 불, 수의근을 통해서 확장하지 않으려고 해도, 안 해도 불수의근을 통해서 모든 호흡 근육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충분한 산소를 빨아당기는 시스템이 완벽해집니다. 자, 이것이 인체가 벌어지는 현상인데, 자, 그렇다면 명상이란 무엇일까? 명상을 통해서 병이 낫는 이유는 원리적인, 과학적인 원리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내가 지금 답을 다 드렸는데도 과학자 여러분들은 아직 감을 못 잡으시겠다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이 말은 뭡니까? 몸이 극도로 경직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몸이 극도로 경직됐다 이 말은 불수의근이 움직이기가 역부족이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았다 이러면 몸을 많이 쓰고 경직시켰다 이 말인데, 몸을 경직시켰다 이 말은 에너지, 세포들한테 공급해주는 에너지 원료인 산소를 빨아당기지 못했다. 불수의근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양이 부족하다. 이때 수의근을 써야 되는데 수의근조차도 신경이 다 죽어버렸다. 이렇게 됐을 때 인체는 걷잡을 수 없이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그렇게 오래 노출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솔이 고갈돼서 점점 몸은 피폐해져 가죠. 자, 이런 사람들이 앉아서 고요히 의식을 놓으면, 의식을 한쪽으로 몰면은 몸이, 수의근인 몸이 서서히 이완 모드로 돌았습니다. 수의근이 이완 모드로 돌았으면 불수의근이, 불수의근이 움직이기가 부드러워집니다. 이때 인체에서 필요한 산소가 유입되는 것이죠. 그 산소에 의해서 풍족한 산소가, 풍족하지는 않지만 넉넉한 산소가 들어오니까 막혔던, 즉, 예, 모세혈관이 막혔던 것이 이완을 통해서 혈액이, 적혈구가 지나가면서 세포한테 혈액을 공급해 주니까 세포들이 분열을 일으켜서 병이 낫는 원리. 단박, 의식은 왜 단박 좋아지는가? 뇌, 뇌가 가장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 산소가 적으냐에 많으냐에 따라서 뇌는 바로 변화가 일어나니까. 그래서 짧은 명상 시간에도 고농도의 산소 포화도 속에서 삼십 분 내지 사십, 오십 분만 명상을 하고 나면 인체는 바로 많은 양의 산소가 유입되기 때문에 그 산소에 의해, 산소에 의해서 몸이 릴렉스 되는 것이고, 또한 한쪽으로 몰입하면 경직됐던 수의근들이 놔줌으로써 불수의근이, 이? 그 활동량이 넓어져서 산소를 많이 빨아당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뇌가 편안함을 느꼈던 건데, 자, 이런 원리들을 아직 명상과학은 정확하게 잡아내지 못하고 있다.
뭐 앉아서 의식을 한쪽으로 모으니까, 물론 의식을 한쪽으로 몰면 치닫던 의식이 고요해지면서 몸이 릴렉스 되는 건 맞아. 하지만 더, 더 정확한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수의근과 불수의근 두 개가 동시에 움직이는데, 이 불수의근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수의근으로 굳어버린 몸덩어리를, 흉부와 복부를 릴렉스 시키고 통을 키워주는 거. 이게 근본적인 명상의 원리인데, 이렇게 수의근으로 또는 중력으로부터 굳어버린, 함몰되어버린 이 몸덩어리를 펴는 방법은 오직, 오직 어떤 수술요법으로도 안 되고 어떤 약으로도 안 되고 오직 유일한 길은 호흡을 통해서 수의근을 벌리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구천 년 전에 우리 민족이나 석가모니나 예수나 어떤 과학자든 성인들도 모두 호흡을 통해서 이 길을 갈 수가 있었다는 것을 입증을 하거든. 그렇게 제자들을 가르쳤어요. 나 역시도 여러분한테 호흡, 호흡을 가지고 몸통을 벌리라고 계속 주문을 합니다. 결국 우리의 의식은 이 뇌와 이 세포들은 산소가 부족하면 반드시 안에서 트러블이 생깁니다. 우리 의식도 마음이라는 것도 산소가 부족하면 격렬하게 일어납니다. 근데 산소를 풍족하게 넣어주면 의식은 고요해집니다. 그래서 모든 수행은, 모든 질병은 어차피 이 생명은, 동물들은 중력을 받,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살기 때문에 이 중력을 그대로 받으면서 살면 점점 산소를 빨아당기는, 즉 에너지를 공급시키는 시스템이 함몰돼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을 누가, 누가 중력으로부터 함몰되는 시기를 버텨주느냐야. 누가 더 일찍 쪼그라드느냐? 이걸 쪼그라든다는 이 말은 뭐예요? 산소가 부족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버텨줘서 중력을 이기게끔 만들어준, 응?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자, 이런 자가 수명이 길어지게 되고, 이런 사람이 병으로부터 해방하는 거예요. 근데 중력도 중력이지만 이 몸덩어리에 힘을 주고 사는 거, 응? 이 중력도 밀어, 밀려서 굳어 들어오는 데다가 이 의식까지, 이 몸덩어리까지 굳어버리면 걷잡을 수 없이 산소는 부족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몸을 굳게 만든 것이 무엇이었을까? 중력은 중력, 그렇다 치더라도 이 몸을 경직시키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정보예요. 응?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정보가, 모든 정보들이 자신의 몸을 경직시킨다고. 그 정보를 다 드러내면, 즉 의식을 다 드러내면 잠자는 것 같이 고요해지면 절대 몸은 경직에서 이완이에요. 근데 그 정보들이 머리, 머릿속에서 계속 꿈틀거리면 몸은 계속 경직에서, 경직 모드에서 벗어나지를 못해. 그래서 수행자는 경직된 몸을 풀려면 먼저 마음이 고요한 모드로 몰고 가야 된다. 이게 명상이잖아요. 고요한 속으로 몰고 가면서 온몸에 힘을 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또한 힘을 빼고 호흡을 할 때, 어차피 우리는 호흡으로 이걸 키우려고 하는데, 이때 이 대기압과 중력과 흉압과 복압과 인체가 가지고 있는 그 경직도와 불수의근과 수의근, 이런 것들을 몽땅 여러분이 과학적으로 머릿속에 탁 담고 명상을 해야 돼요. 어느 하나라도 놓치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물리적인 현상에 대해서 알지도 못한 채 뭐가 잘 되는지 뭐가 잘못되는지도 모른 채 그대로 세월만 흘러가다가 결국 인체를 꿰뚫지 못하고 어느 부작용에 의해서 오히려 호흡하기 전보다 더 몸이 경직돼서 상기병이라는 것이 <laughs> 걸려서, 예? 도도 못하고 오히려 더 수행하고 하지 않는 사람보다 일찍 병들어 죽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수행자들이 수행자 하지 않는 사람보다 일찍 죽는 이유가 바로 요것을 몰라서 그래요.
인체에 벌어지는 수의근과 불수의근, 호흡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전혀 알지 못한 채 무차별적으로 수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일찍 병들고 일찍 죽는 이 원인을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이 명상을 가지고 과학적인, 의학적인 논리로 과학하시는, 연구하시는 분들이 인체의 수의근과 불수의근을 통한 호흡 근육의 모든 인체의 병이 수행이 작용을 미친다는 것을 아셔서 그쪽으로 더욱더 연구를 깊이 하셔서 저의 깨달음이 접목이 잘 시켜져서 인류한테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본문 마칩시다.